내가 입던 사또복인데 다시 복직할 때까지 네가 보관 좀 하고 있어.
아, 금방 복직되실 겁니다. 아, 전하께서 아무려면 그 내치시겠습니까?
제 생각도 그렇습니다.
아니야. 왕께서 날 버리신 거야.
아, 그렇지 않다니까요. 저랑 내기 하실래요?
또 내기 얘기냐? 내 그 내기 때문에 이 모양 이 꼴 된 거 보고도 몰라?
아니 저기 어디 가시게요?
내기에 이겼으니까 공짜 술 먹으러 기방으로 가야지.
저기 내기 얘기가 나와서 하는 얘긴데 마지막으로 나하고 내기 하나 할래? 내가 그동안 그 잃었던 돈 30냥하고 30냥 더 얹어가지고 총 60냥 어때? 콜?
아, 형방 씨, 그 내기 그렇게 하고 싶어요? 어떤 내기도 할 수 있어요?
할 수 있어.
이런 내기는 못 할 텐데.
뭔데?
잠깐 봐요.
뭐? 아니 내가 변태도 아니고 내가 바바리맨처럼 하라고?
아니, 그럴 용기도 없으면서 그 뭐 무슨 자꾸 내기를 하자고 그래요?
오, 이 가만 보니까 내 돈 뜯어먹으려고 막 무리한 내기를 하나 본데 나 할 수 있어.
어?
야, 오. 야, 속에 아무것도 안 입었더니 허전한가 아울러 시원하구만. <laughs>
아니 당신 지금 오기다 지금 내기할 거예요?
야야야야, 오포졸, 너 내가 내기에 응하지 않을 줄 알고 너 나하고 내기하자고 한 거지. 너 벌써 나하고 두뇌 싸움에서 한 주 진 거야. <laughs>
아니 아무리 좋아도 돈이 좋아도 저런 이런 걸 내기하면 돼요?
잔소리 말고 내 돈 60냥이나 준비하라고. 자, 간다. 똑바로 봐.
아니,
자, 나중에 딴소리가 없어. 두 눈 부릅뜨고 봐. 자, 잘 봐. 맞지, 맞지, 맞지. 자, 내 돈 60냥. <laughs> 빨리, 빨리.
야, 이거 당신 진짜 형방 맞아?
아, 자, 자, 자.
나 당신하고 죽어도 내기 안 해. 자요.
야, 내가 진정한 내기왕이다. <laughs>
자자, 내기 해줬으면 20냥씩 내놔.
난 형방이 진짜 스트리킹 할 줄은 몰랐네 진짜.
아유, 이게 영방 또라이 아니야. 이게 한 달 세경 다 날아가네 그냥.
아, 오포졸이 내기하자고 할 때부터 알아봤어야 되는데.
야,
오포졸, 자네가 진짜 내기왕이야.
오, 이거 뭐야, 형방 씨한테 죽으나 이거 남는 거야. <laughs> 저기 오늘 돈 벌었네. 안 됐나?
요즘 백성들 사이에 해멜 사또 인기가 엄청나요.
우리 오포교님보다 인기가 더 많아?
야, 비교할 걸 비교해야지. 포교랑 사또가 비교가 되냐? 암튼 해멜 사또 지지율이 90%를 넘는데요.
그게 인마 다 저 그 경제 살리기로 해서 그런 거야. 그게 다 인기 비결이 있는 거야.
이야, 권포교님의 인기 비결에 대해서 잘 아시네요.
내가 인마 소식적에도 인기가 좀 있었잖아. 그러니까 내가 비결을 잘 알지. 예.
그런 분이 왜 명월이한테는 인기가 없을까?
이놈이 진짜 이놈 그냥. 에이씨.
들었어.
해멜 사또는 듣거라. 전하의 어명이시다.
네.
해멜이 사또로 부임하여 백성들을 위하는 선정을 베푼다고 소식을 잘 들었다. 내가 해멜이 잘하면 본국으로 보내주겠다고 내기를 했으니 이제 해멜은 짐을 싸서 본국으로 돌아가도록 하여라.
와, 난 집에 간다.
아니 이거 뭐야 이거? 아니 그 해멜이 저 부임한 게 왕이 그 내기를 걸었단 말이야?
아니 그럼 난 복직되는 거네.
사또, 잘 도와주는 덕분에 전 이제 내 나라 들어갑니다.
그래 그래.
아, 안녕히 계세요.
그래 그래 그래, 잘 가. 해멜 잘 가.
잘 가. 울지 말고. 아이고.
야, 오포졸.
예.
근데 저 해멜이 다시 돌아올까?
돌아올 것 같은데? 내기할까요?
아이, 오포졸가 이. 오포!
어쩌게 진짜.